MBC, SBS 이런 방송도 오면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 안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이게 한두 번 한 거다고 지금 몇 번, 지금 올해만 들어 세 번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가 와서 뭐 여기서 돌을 던집니까? 뭐 조금 욕은 해요. 왜? 여기 왔는데 욕 안 했으면 저도 지금 욕하고 싶은데 사회자니까 욕을 못 하는 거야. 근데 여기 제가 여기 받은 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욕하면, 여기 발언하면 여기 저 명예훼손으로 다 걸리니까 <laughs> 그거는 우리 변호사님들한테 맡기면 돼요. 맞잖아요. 지금 벌써 욕을 했으니까 여러분 욕할 마음 우리 변호사님 다 이제 조금 있다가 내가 구조화 변호사님하고 우리 다시 고영일 변호사님 한 번 더 세울 테니까 거기 욕하고 싶은 얘기 여기다 다 기뜸 다 해놓으세요. 괜히 여러분이 잡혀가요. 또 이거 잘못하면 저 잡혀간다니까. <laughs> 하여튼 좀 많이 길었는데 오늘 멀리서 오신 분들도 환영하고요. 우리 멀리서 오신 분들도 좀 이렇게 좀 발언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중앙당에서 우리 오셨는데 우리 중앙당 우리 중앙당의 우리 사무처장으로 계시는 우리 이혜리 간사님, 오늘 오랜만에 우리 이쁘고 우리 젊은 우리 청년입니까? 우리 이혜리 간사님의 우리 연설을 듣도록 해서 환영의 박수로.
<laughs> 아, 네, 제가 아직 준비를 제대로 좀 여기 계신 선배님들보다 제대로 못하였지만 그래도 지금 먼저 우리가 이 땡볕에 전국에서 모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이거는 문재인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북한에서도 직접 문재인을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삶은 소대가리라고 했습니다. 네, 우리가 삶은 소대가리 때문에 이곳에 모였는데 여러분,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문재인은 깜빵으로 가야 합니다. 문재인의 집권 5년, 하다못해 건불 10년이라고 해서 10년이라도 정권이 간다고 하는데 그 5년 만에 나라를 10년어치 망쳐놓은 이 문재인을 어떡합니까? 깜빵으로 보내야죠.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문재인은 깜빵으로! 문재인은 깜빵으로! 지금 저기서 호의호식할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양심이 있으면 나와서 대국민 사죄라도 하고 본인이 저지른 죄값을 짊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문재인이 된 이후에 지금 대한민국 교육 자사고 폐지부터 시작해서 다 망가졌죠. 남녀 문제 갈라치기 됐죠. 지금 문재인이 제일 잘한 게 무엇입니까? 국민 간에 서로 갈라치기 했습니다. 세월호 때 중앙 컨트롤타워 없다고 박근혜 정부를 얼마나 욕했습니까? 근데 코로나 시국되니까 그 코로나 문제로 감염 예방법으로 얼마나 많은 정치, 공포 정치를 해왔습니까? 여러분 안 억울하세요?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안 억울하신가요? 그러려면 우리가 결론은 지금 여기 경찰분들도 힘드실 거예요. 뭐 여기 우리가 계속 와서 경찰분들, 경호처분들도 많이 힘드실 텐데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면 됩니다. 암세포는 잘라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재인은 깜빡이로 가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에스더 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우리 서울.